지금 가는 길이 서울역 1호선 서울역에서 GTX-A 운정노선 환승 코스를 그대로 밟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원래 여기가 4호선 환승이 되던 곳이죠. GTX-A는 계단을 올라와서 이렇게 가는군요. 저 앞에 계단 올라와서 갈아타는 곳. 제가 일부러 좀 이용객 분위기를 보려고 시간에 와봤거든요. 여기 GTX-A 환승 보이시죠? 분위기가 지금 요게 이제 서울역에서 1호선 타고 1호선 앞쪽에 용산 가는 방향으로 이제 1번 칸에서 환승할 수 있고요. 올라와서 좌측에 보면 이제 이렇게 운정 중앙. GTX의 좋은 점이 기존 SRT하고 제가 수서 구간을 얘기 드릴 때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장점이 기존의 교통카드의 환승 아니겠습니까? 환승이 되네요. 이렇게. 그래서 GTX가 갖는 여러 가지 조건 중에 요 대중교통과의 환승 연결성이죠. 그래서 쭉 보면 첫날이라 그런지 꽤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시네요. 기존에 이제 나가는 곳도 보이는 걸로 봐서 서울역과 플랫폼을 조금 같이 공유하면서 쓰기 때문에 역시 대심도라는 말은 아시겠지만 지하 40m 이하를 원래 있던 용어입니다. 지하 공간의 구분을 할 때 지하 40m 이하를 대심도라 그러고요. 굉장히 깊이 있는 곳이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왜 지하 40m 어렵게 지하 40m에 이런 준고속선을 통행시키느냐 뭐 이런 의구심을 갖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게 지상철, 지하철로 나눠질 때 지상철 구간은 상관은 없지만 뭐 대부분 이제 도로에 많이 뚫리지 않습니까? 공유지 같은데 지하 공간에는 개인의 땅을 지나갈 경우가 많죠. 그래서 지하 40m 위쪽으로, 그러니까 뭐 지하 10m, 20m의 지하철이 많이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이런 데는 그 땅 주인한테 사용료를 지불해야 돼요. 그걸 지료라 그럽니다. 땅의 사용료, 그래서 지료. 그래서 그런 땅에는 이제 일정 금액의 지상권을 설정하고요. 땅 사용료를 지불하고 지상권을 설정하고 그렇게 쓰게 되기 때문에 그 비용과 여러 가지 절차들, 그 다음에 많은 제약을 좀 받고 그래서 쉽지 않죠.
무엇을 하나 연결하거나 하기가, 그래서 대부분 이제 신설하는 것들은 대부분 뭐 강, 하천, 도로 이런 것들과 연관돼서 그 아랫부분, 그 다음에 택지지구나 신도시는 아예 처음부터 이제 그림을 그려서 도로 구간이나 공유지 구간에 들어갈 수 있고 크게 상관없이 수용하는 곳이기 때문에 불편함이 없이 쓸 수 있게 해서 뭐 지류에 크게 연관은 없는데, 과거에는 그런 불편함이 좀 있어서, 오, 어마어마하네요. 어마어마해. 이야, 이게 아무래도 호기심과 관심들이 또 운전분들 입장에서는, 오디오를 늦게 켰군요, 제가. 여기가 이제 본격적인 적인가 보네요. 아까 들어왔고, 여기가 연신내 보이시죠? 환승 150원. 여기는 이제 엘리베이터로 들어오시는 분들이고요. 그래서 이 GTX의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대중교통 카드와 연계돼서 환승된다는 점이죠. 그래서 비용을 크게 추가로 들이지 않아도, 기존에 이제 SRT가 수서로 온다 그래도 수서에서 또 비용 이중 지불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연계가 이제 안 되기 때문에 티켓을 따로 끊어야, 그건 철도와 관련된 거니까. 이쪽이 이제 종착지로 진입하는 곳이고요. 이 양쪽이 종착지로 진입하는 곳이고, 이제 이게 그래서 오, 진짜 많이 오시네요. 첫날에 이게 호기심 반, 관광 반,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운전분들도 많이 이용을 하시겠죠. 운전분들이 워낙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이게 100에서 180 사이에 달린다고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뭐 물론 준준고속선이라고 보면 되겠네. 이렇게 이제 도착하면 환승을 할 수 있고, 지금 도착했습니다. 준준고속선 같아요. 왜 이음이 준고속선 250이고 원래 저기는 이제 300, 400이지 않습니까? KTX는. 연신내 방향 다음. 요렇게 지하 플랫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오늘도 GTX-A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슷하네요. 그래서 지난번 수서선과 분위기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좌석도 그렇고. 1-2개 이게 맨 앞칸이네요. 1-3이죠? 이게 맨 앞.
운정중앙행에서 서울역부터 연신내, 대곡, 킨텍스, 운정중앙역까지 5개 역, 시간으로는 21분이 걸린다고 알려져 있죠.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이제 이게 지하 40m에 뚫는 이유는 지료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료. 그러니까 땅값이죠. 지료는 땅의 이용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슨 땅의 이용료냐? 그 지상 10m, 20m, 30m 상간으로 지하철이 뚫리죠. 근데 이게 이제 국가 공유지에 뚫리면은 문제가 안 되는데, 그런 게 아니라 남의 땅, 소위 개인의 땅도 지나갈 수 있지 않습니까? 뭐 회사 땅이라든가 개인 소유, 법인, 회사 이런 소유의 땅도 지나갈 수 있죠. 불가피하게 다 국가나 국공유지에 다 뚫을 수는 없죠. 그러다 보면 이제 지하 40m 이상으로 지하 1, 2, 30m에 어떤 다른 시설이 내 땅 밑에 다른 시설이 들어가게 되면 내 땅을 이용한 거기 때문에 땅의 이용료를 지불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료를 주고 그 지상권이라고 그 땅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비용을 지불하고 비용에 준하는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지불하고 그 땅의 권리를 이제 등기로 설정하게 되죠. 그게 지상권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그 뚫는 도로부터 뭐 여러 가지 시설들이 지하로 매설되지 않습니까? 이런 게 이제 개인의 영역으로 들어가면은 절차, 비용 이런 것들이 좀 추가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국공유지와 관련된 곳에 이제 많이 하려고 그러고요. 근데 아무리 개인의 땅이라 그래도 지하 40m 아래로 넘어가면 뭐 50m, 60m, 70m를 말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개인 땅이 지료를 못 받아요. 그래서 40m 아래로 뚫으면은 그냥 아무 협상과 조건 없이 바로 국가에서 라인 그어가지고 공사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이제 서울 강남 쪽에서 여러 가지 트러블이 좀, 지하 40m 아래 들어가도 진동 생기고 공사하면서 여러 가지 크랙 갈 수 있어. 그래가지고 막 한동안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지하 40m 아래에서는 정부가 우선적으로 어떤 공공적인 일들을 처리함에 있어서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대심도, 그 대심도에 들어가는 열차, 이게 이제 2000년대 초반부터 얘기 나오기 시작해서 경기도 지역에서 서울로의 출퇴근이 워낙 불편하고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그래서 이제 서울로의 접근성을 아주 획기적으로 개선하기 위해서 대심도 열차 이렇게 이제 저기를 했죠. 그 다음부터는 이게 대세가 됐고, 그러니까 예전에 그 일본 도쿄도에 워낙 집값이 비싸기 때문에 신칸센을 이용해서 위성도시를 개발했고, 뭐 30분 거리에 이제 통학이나 출퇴근을 하는 그런 경우들이 이제 많이 늘었죠. 이제 부동산 폭락하면서 일본도 위성도시가 조금 몰락을 했지만 요즘 도쿄도 집값이 늘면서 다시 이제 위성도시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기는 합니다. 어쨌든 시내로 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서울역과 용산역들이 교통의 이제 어떤 중심이 될 것 같아서 향후에 개발이라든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장점과 발전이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장점이 많아서 발전이 좀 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스터디 그룹 이제 그런 얘기를 자주 하는데, 거의 동탄선 타봤을 때에 비해서 뭐 크게 다른 점은 없어 보입니다.